콜레스테롤이 그렇게 크게 무서운 게 아니다. 오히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무조건 꼭 필요한 거다. 이해를 해주시고, 콜레스테롤이 높으면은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이유를, 원인을 찾아가는 방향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단순히 약을 먹을 게 아니라 왜 콜레스테롤이 높아졌지? 라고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강의를 들어보시면은 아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계란, 생선 기름, 콩기름, 올리브유, 고기, 굉장히 많은 식품들이 있습니다. 다 좋은 음식들이죠. 네, 여기서 뭐 안 좋은 음식들이 있나요? 근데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포화지방, 불포화지방, 오메가3, 오메가6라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은 뭐가 안 좋은 거고 뭐가 좋은 거죠? 포화지방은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우유도 안 좋은 거고 계란도 안 좋은 거고 고기도 안 좋은 거예요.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포화지방이니까 안 좋은 게 아니고 불포화지방이기 때문에 좋다가 아니라 각각의 음식에 가지고 있는 효능은 무조건 다 좋기 때문에 그걸 다 받아들이시되 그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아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버터도 한때 논란이 많이 됐었거든요. 버터는 이제 동물성 지방으로 만들었고 마가린은 식물성으로 만들었어요. 실제로 버터가 포화지방이 많아가지고 얘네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마가린이에요. 그게 만들어졌을 당시만 해도 포화지방을 대체하기 때문에 정말 건강식품이다 라고까지 알려져 있었어요. 근데 몇십 년이 지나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마가린에 오히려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다라고 하면서 문제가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사람의 손을 거쳐서 만들어진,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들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물질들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내 몸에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일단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합성 물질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고지혈증도 혈압이랑 당뇨랑 마찬가지로 그 자체가 질병이다라기보다는 하나의 상태라고 보시는 게 더 맞아요. 혈액 내에 콜레스테롤이 높으면은 큰 이유가 있는 거고, 낮으면은 또 낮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LDL이라고 하는 거는 택배로 표현을 하고요. 이제 HDL은 쓰레기차라고 표현을 해요. 말 그대로 세포에 콜레스테롤이 필요하니까 택배를 통해서 간에서 전달을 해주고요. 그리고 세포에서 남는 찌꺼기 쓰레기, 밤마다 쓰레기를 밖에 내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쓰레기차가 와서 가지고 가는데, 우리 몸도 똑같이 세포에서 남는 콜레스테롤은 쓰레기차 HDL이 와가지고 갖고 간으로 가서 분해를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은 택배차가 좋은 걸까요? 아니면 쓰레기차가 좋은 걸까요? 두 개 다 좋은 거죠.
또 택배차가 없으면은 콜레스테롤을 제가 택배를 못 받으니까 불편하고, 또 쓰레기차가 집에 쓰레기만 쌓이니까 또 문제가 되고, 결국에는 LDL이든 HDL이든 각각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가 좋고 나쁘고 이야기할 게 아니라 다 중요하다는 것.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LDL이 산화가 되는 게 문제예요. 사과를 그대로 두면 괜찮은데 깎아서 그냥 놔두면은 갈변이 되잖아요. 그게 일종의 산화 반응이거든요. 우리 몸도 LDL이 혈액을 통해서 잘 이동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이동하다가 여러 문제에 의해서 택배차가 문제가 생기고 고장나면 안에 있던 콜레스테롤이 빠져나와서 혈액 내에 찌꺼기가 되고 쌓이고 굳어가지고 혈관이 막히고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콜레스테롤이 낮으면 문제가 되는 이유가 크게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이제 호르몬의 공장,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호르몬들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콜레스테롤이고요. 그리고 담즙, 지방기 있는 식사를 했을 때는 꼭 담즙이 분비가 돼야지 지방을 잘 소화시키고 분해할 수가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낮으면은 이 담즙이 잘 분비가 안 되고 변이 묽어지고 설사를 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D, 비타민 D를 만들기 위해서는 콜레스테롤이 필요해요. 콜레스테롤이 부족한데 햇빛에 많이 쬐다? 비타민 D가 당연히 안 만들어지겠죠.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면역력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가을이 되면은 산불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제가 산불이 많이 난다고 해서 산불을 막기 위해서 나무를 다 없애나요? 나무를 없애기보다는 사람들에게 계속 인식을 시켜주고 팜플렛이든 핀만을 세워두고 어떻게 해서든 주의하자, 조심하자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죠. 근데 우리는 콜레스테롤 높으면은 그냥 약을 먹어요. 약을 먹으면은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겠죠? 그게 산불 막으려고 나무를 없애는 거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산에 나무가 없으면은 산이 어떻게 되죠? 일단 나무가 없으면은 토양이 약해지기 때문에 비가 조금만 와도 흘려 내려갈 거고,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콜레스테롤을 낮추려고 약을 먹어서 낮춰버리면은 세포 구성하고 비타민 D 만들고 호르몬 만들고 이런 것들에 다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콜레스테롤을 그러면 이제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 그래서 첫 번째로는 LDL의 산화를 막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애초에 콜레스테롤이 왜 오르는지 원인을 찾는 거. 단백질은 적당히 섭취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단백질은 무조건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리고 동물성도 좋지만 가급적이면은 고기보다는 해산물, 생선, 콩이나 버섯 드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단백질을 적당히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단백질을 섭취하면은 얘네가 혈액으로 들어가서 메티오닌을 거쳐서 호모시스테인, 시스테인으로 이제 분해가 돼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빨갛게 표시해놓은 호모시스테인인데, 얘네가 혈액 내에 많으면은 결국 LDL을 산화시키는, LDL을 깨는 역할을 하고 이 심혈관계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양심껏 드셔라. 탄수화물은 요즘엔 너무 많이 드세요. 네. 보통 탄수화물 하면은 밥이나 밀가루나 국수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기 때문에 밥을 드실 때 그런 걸 주의하셔서 드시면은 나 탄수화물 많이 안 먹었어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식사 사이사이에 드시는 간식들, 하다못해 사탕, 초콜릿, 과자 이런 군것질거리들, 얘네가 뭘로 만들어졌냐라고 하면은 결국 밀가루, 감자, 고구마, 그리고 트랜스 지방산은 이제 그림자처럼 쫓아다닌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일반적인 식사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밖에서 외식을 하시거나 가공식품을 드시거나 튀김을 드시거나 어쩔 수 없이 따르는 게 트랜스 지방산. 가공식품에 식물성 유지, 경화유가 들어가 있으면은 거의 이 트랜스 지방산이 들어있다라고 보면 돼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조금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당뇨, 고혈압도 마찬가지지만 콜레스테롤 수치 자체가 질병은 아니에요. 우리 몸의 그냥 상태를 나타내는 거. 혈압도 나이가 드실수록 기본 혈압이 조금씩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콜레스테롤도 어떨 때는 좀 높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낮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그냥 정상 유지할 수도 있고 경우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강의를 통해서 알아가실 거는 콜레스테롤이 높으니까 무조건 약을 드시는 것보다는 그러면 바로 약을 먹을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한번 내 삶을 돌아보면서 아, 이런 이런 것들이 있었으니까 한번 없애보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면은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